인형이신가요? 저는 O형입니다. 우와, 신기해요. <laughs> 야, 너도? 나도. 어, 맞아. <laughs> 야, 나도. 야, 너도 밥 먹을 수 있어. 현상이 빨마했다고요? 빨간 머리 했다고요? 아, 진짜요? 밥 먹는다 하시고 또 빵으로 때우시는 거 아닌가요? 아, 맞죠. 또 볼까? 아, 이걸로 질문을 해주셨네. <laughs> 아니요. 현상이 빨간 머리 한 거는 몰랐습니다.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지환님 승마장 보면 출입금지 당하셨다면서요. 지환님을 보면 말이야. 이거 기출문제예요. 기출문제. 기출문제야, 이 정도는. 오빠 이때까지 해본 머리 스타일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있나요? 아니, 꼭 해보고 싶은 색. 색은 없고요. 이제 염색은 안 할 거예요. 그리고 조만간 머리를 이제 바꿀 겁니다. 머리 스타일을 약간 좀 바꿀 거예요. 깔끔하게. 그렇습니다. 이제 일어나셔서 뭐 하실 거예요? 라는데 잘 자려고요. 이거 질문 치는 게 글씨가 하얀색으로 보여서 뭐라고 쓰는지 1도 안 보여. 아, 진짜요? 괜찮아요. 여러분의 손가락을 믿어요. 오빠 너무 인싸여서 기출 변형을 할 수가 없어요. 다 알고 있어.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여러분. Cake by the Ocean은 제 옷이 아니었어가지고 아쉽지만 나중에 그런 비슷한 옷 지나가다가 보시면 선물해주세요. 예, 이것도 기출문제. <laughs> 원상이요? 귀엽, 착하죠. 착하고 멋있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저 웬만하면은 근데 타인에 대한 얘기는 조금 자제할게요. 아무래도 예, 타인에 대한 얘기는 그 근황이 궁금하실 수는 있겠지만 남의 얘기를 타인이 하는 건 좀 또 안 좋은 것 같아서. 허쉬 초콜릿이 망했대요. 그쪽이 너무 잘생겨서. 이건 자, 이게 분석을 좀 해봅시다. <laughs> 허쉬 초콜릿하고 그쪽이 잘생겨서의 연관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주접은 약간 등급이 낮은 주접이에요. 알겠죠? 주접을 좀 우리 분석을 해보면서 해봅시다. 아니 그때 그 어떤 분이 했던 드립이 대박이었어. 그 뭐였지? 지환님 TVN 이시라면서요. 제 즐거움의 시작. 이건 아직 나 한 번도 못 봤어. 앞과 뒤가 완전 연계, 수미상관이 연계돼 있는, 예? 이 수미상관 구조가 아주 훌륭하다고요. 오빠 얼굴 보면서 이마 치다가 거북목 해결됐잖아요. 그치, 저것도 근데 사실 기출문제긴 한데, 저것도 기출문제긴 한데, 저런 식으로 약간 이제 수미상관 구조가 이제, 응? 이렇게 앞과 뒤에 이 스트럭처가 완벽한. 응? 어? TVN 즐거움이 시작이 아니고 즐거우면 끝이 없다? 어, 그래요? 원래 이거 아닌가? TVN, TVN, 즐거움의 시작. 블루투스 키셨어요? 왠지 우리가 연결된 기분. 요런, 그치, 요런 수미상관 구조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이런 수미상관 구조 훌륭해. 편곡하신다고요? 제가 뭘 편곡했어요?
지환님 뭐 하세요? 주접 사이버 강의요. <laughs> 이게 갑자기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주접 Q&A라니. 넷플릭스 잘 보고 계십니까? <laughs> 넷플릭스 잘 보고 있어요? 종교 이거 4번 실패요. 아니야, 종교는 아니야. 우리 조금 더 발전된 주접을 이렇게 하자고요, 우리. <laughs> 주접 평가당하는 중. 박지환 성형했다며? 완성형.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훌륭해, 훌륭해. 질문으로 보내야 숙제 검사를 받죠. 지환님 왓챠 보세요 라고 했는데 저 요즘에 넷플릭스도 안 봐요. 볼 게 없어서 안 보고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vs 나를 좋아하는 사람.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요. 구리와 텔루륨을 합친 게 분명히요. 큐트하니까. 이거 처음 보는데? 뷰티풀은 봤는데. 처음 봤어요, 저거. 뭐랄까, 지환쓰는 인생의 재미가 대체 뭘까? 넷플도 안 보고. 아니, 넷플도 볼 만큼 봤는데 재밌는 게 계속 안 나오니까 구독을 취소했고, 어차피 안 보고 돈 내는 게 아까워서 왓챠도 안 보고, 그거는 제 인생의 재미는 없어요, 사실 요즘에. 킹덤. 나 킹덤 안 보는 이유 어제 얘기 안 해줬나? 주지훈 배우님을 약간 보면요, 약간 무한도전에서 옛날에 아수라 하셨을 때 <laughs> 무한도전 분들이 연기했던 거 그거 따라했던 그게 너무 생각나가지고 주지훈님 나오는 작품을 잘 못 보겠어요. 어? 한 번만 참으면 내 인생이 바뀔 수 있다잖아요. 눈 한 번만 딱 감으면 이거 때문에 제가 이게 너무 생각나가지고 못 보겠어요. <laughs> 주지훈님 작품을 못 보고 있어요, 제가. 아수라도 안 봤어요. 그래서 응, 맞아. 그거 <laughs> 딱 한 번만 감으면 이거를 제가 계속 생각나가지고 못 보겠더라고. 개인기 하나 생겼어요, 지원님. 아, 저 개인기 생각보다 많아요. <laughs> I'm from Bulgaria. Hello. 개인 발표 준비하고 있는데 준비할 기분이 하나도 없네요. 어떡해. 그래도 해야죠 뭐. 속상하지 마. 이거 잘한다고요 이게 지금? 굿밤. 아, 저 Beautiful이 저기 기출문제였습니다. 저 Beautiful이 기출문제였어요. 자, 슬슬 자러 갈게. 잘 자요. 잘 자요. 지연님 개인기는 어디 가면 들을 수 있나요? 안 들려줄 겁니다. 주접도 힘듦. 그쵸. 필기하고 있다고요, 이걸? 오늘 진짜 기분 더럽. 왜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기분이 더러울 정도라니. 라디오 듣는 것 같아요. 바다가 보이면 ocean view, 지원님이 보이면 I love you. 별점 3개 드리겠습니다. <laughs> 별점 3점. 근데 약간 목소리만 들리는데도 말하시는 얼굴 상상가요. <laughs> 그래요? 점수가 짜요. 윤종신님 같아요. <laughs> 몇 점 만점이요? 5점이요. 5점 만점에. 지환님 외모를 음교로 표현하면 레가 아닐까. 도를 미쳐 지나쳐 미치기 직전이니까. 기출문제입니다.
계란 한 판만 사면 29개만 나온대. 그에겐 한 개라고. Yes, 기출문제. 와, 재현님 얼굴 보고 눈 정화돼서 방금 달토끼랑 인사. 이게 모르겠어. 이것도 기출이에요. 지연님, 보이스온리 라방 하는 이유가 정철을 볼 밖에서 지연님에게 정철 없으니까. <laughs> 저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근데 왜 우리, 왜 이러고 있는 거죠? 기출 문제인데 하나도 모르겠어. 아니에요. 낙제생이란 건 없어요. 열심히 진도 따라와야죠. <laughs> 파파베이 아버지. 지연님, 요즘은 음악 작업 이외에 뭐 하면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시나요? 계속 작업실에서 그냥 영화 보고 커피 마시면서 가만히 앉아서 생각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나저나 아버지 잘 지내시죠? 코로나 take care yourself, Papa Bay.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지연님 얼굴 C급 문화재 등록이 C급. <laughs> 이게 뭐야? 민트 초코 좋아하시나요? 네, 좋아해요. 아, 이게 잘못 보냈다는 거구나. 지연님은 허전하세요? 너무 명불허전. 이건 약간 이제 좀 기출 변형인 것 같긴 해요. 기출 변형은 성공했는데 별점 3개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아마 그때 제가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좋아요. 훌륭합니다. 이게 뭐야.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았어요. 무슨 라방이냐면 원래는 저 혼자서 수다 떨고 있었는데 갑자기 Q&A 하자고 하셔서 Q&A를 하고 있는데 제 Q&A로 주접들을 막 보내시길래, 근데 주접이 뭔가 좀 이상해서 제가 주접 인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까지. 그만. 아무튼 재밌네요. 재밌게 놀았어요. 그래서 정신 좀 차리게 해줄 수 있는 말 한마디 해주세요. 진짜 숙제하러 가야겠다. 제가 말해야 될 정도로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얼른 나가서 숙제하세요. 다음 기회에 주접 한 폭탄 쓰겠습니다. <laughs> 목소리는 금방 울겠는데요. 울 것 같아요. 슬슬 하기 싫으실 것 같은데 네, 조금 배가 고프긴 시작해요. 그래서 일단은 자다 깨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재밌게 놀았네요.
뭐 드시고픈 거 있으신가요? 사실 뭐 근데 지금 1시 반이라서 어디 가서 뭐 먹기가 애매해가지고 집에서 그냥 있는 거 찾아봐야지. 3회 때부터 8회인가 지환님 나오신 부분만 막 넘기면서 봤는데 완전 핵 멋있어서 밤 10시에 소리 지를 뻔했어요. 소리를 지르지 마세요. <laughs> 소리 지르지 마요. 앞으로 저녁 라방 꾸준히 챙겨볼게요. 존경합니다. 아이고, 존경하실 것까지는 없는데 화이팅입니다. 네, 알겠어요. 여러분들도 잘 주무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